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어디에 자극이 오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잘하시는데요. 자, 탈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제자리. 상체만 내려갈 거예요. 천천히 골반도 움직이지 않으면서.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도 뒤로 넘어갔어. 아, 그래?
저쪽이 바람에 살랑살랑 거릴 때 더 낫고.
아까 거기가 되게
네. 2일날 뭐라 보이지 않았어요, 예전에? 2일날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손 내려주시고. 자, 이번에는 쭉 하셔서 올리시고, 자, 왼손으로 오른손 손목을 잡고 고개는 자, 땅을 보세요. 바닥을 보시고 자, 쭉 늘어뜨릴 거예요. 자, 쭉 뽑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선이 하늘로 손 쭉 올리시고, 자, 왼손이 오른손 손목을 잡고 위로 쭉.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 위로 내려갈게요. 자, 무릎 오금이 굽혀지지 않고 쫙 펴지도록 부산에서 그대로 자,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천천히 다시 올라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좋습니다. 자, 올라오시겠습니다. 엉덩이를 뒤로 조금, 무릎 구부리고.
엄지손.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걸치고, 걸치고, 그렇죠.
으쌰. 으쌰.
자, 선생님, 이건영 선생님, 요 끝을 잡으세요. 잡으시면 돼요. 자, 되셨죠?
이거 서야 되나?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오시겠습니다. 자, 후. 그렇죠. 다시 내려갈게요. 후. 네, 좋습니다. 자, 내려볼게요. 자, 어깨에서 내려주면 계속 내리시면 어깨가 아프니까. 자, 이거 내려오고, 하나. 네, 맞아요. 둘. 아, 우리 선생님 지도로 가셨어요. 자, 셋. 후.
네.
자, 올라오실 때 선생님 무릎을 확 펴지 마세요.
천천히.
천천히 조금 굽으셔도 돼요. 자, 하나. 다 피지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후. 자, 이 팔꿈치가 약간 앞으로 오게. 너무 뒤로 가서 운동을 하게 되면 자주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나중에 허리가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허리가 아프지 않도록 이 팔꿈치가 살짝만 앞으로 오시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손이 그대로, 자, 이렇게 하체 고정. 자, 그대로. 자, 쓱 내 허벅지를 만지고 내려가요. 쓱 올라오고 다시 내려가고 후 올라오고 옆으로 쓱 쓱 내려오실 수 있는 만큼만. 그렇죠. 자, 다시 위로, 다시 쓱. 자, 위로, 오른발. 그렇죠. 이거를 하시는데 발이 그냥 뻣뻣하게 이렇게 올라가면 복근 운동이 안 돼. 대신 약간 구부려야 돼요. 약간. 자, 5번 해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어디에 자극이 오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잘하시는데요. 자, 팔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제자리 상체만 내려갈 거예요. 천천히 골반도 움직이지 않으면서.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우선은 발목. 자, 부딪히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은 게 어때 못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두 발을 같이 해볼게요. 자, 앞으로 쭉, 네모 앞으로 당겼다가 쭉 멀리. 자, 본인이 조절하세요. 자, 왼발, 오른발부터 5번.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왼발. 하나, 둘,
둘, 셋, 넷.
셋, 넷, 다섯. 네, 좋습니다. 네, 혈액순환 하시는 거예요. 정체되어 있는 혈액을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자, 탈탈탈탈. 네, 자, 천천히 왼쪽 앞으로 가시겠습니다. 왼쪽, 왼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네, 앞을 바라봐 주시고. 자, 나가실게요. 앞으로 쭉. 하나, 시선 앞으로 보세요. 따라가지 않습니다. 뭐뭐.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원위치. 네, 자, 마지막 왼쪽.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좋습니다. 자, 팔 내려주시고. 자, 봉. 네, 앞에.
시장이 똑같은 게 장소가 계속 필요 없다 이거예요.
아니, 다음에 잘 내가 많은 거를 걔는 강아지지. 강아지 있어. 강아지. 그럼
아이고, 그렇게 못 가.
아니, 계속.